평안하십니까? 5월 17일 수요일 정오의 샘 한기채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47장 4절과 6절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애굽 땅이 너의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너의 아버지와 너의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이 대화는 그 야곱의 자녀들이 그 요셉의 형제죠. 이 가나안에서 흉년을 피해서 이제 애굽까지 내려와 가지고 바로와 대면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해서 양들을 칠 곳이 없어서 이곳에 살기 위해서 왔습니다 라고 그 요셉의 형제들이 얘기를 하니까 이 바로가 그 요셉한테 이렇게 명령을 하는 거죠. 여기 애굽 땅이 다 네 앞에 있으니 그 땅 가운데 가장 좋은 곳을 네 아버지와 형제들이 거주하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대목입니다. 바로는 그 요셉의 형제들을 직접 알지는 못하죠. 다만 요셉을 통해서 또 요셉을 총애하기 때문에 그 형제들을 용납하고 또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는 거죠. 말하자면 요셉은 그 바로와 그 형제들 사이에 이 중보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보증인이 되는 거고요. 우리가 때때로 세상에서도 그런 일 많이 있잖아요. 직접 은행에 가서 이 신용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돈을 빌리지 못할 때 보증을 해주는 분이 있다든지 해서 그분이 충분한 그 신용이 있기 때문에 그를 보고 다른 사람을 이제 신뢰하거나 또 그에게 관계를 맺는 그런 중개자 역할을 하는 중간 매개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신다는 것을 아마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는 친밀하시죠. 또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또 예수님 우리를 보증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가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마치 바로가 요셉에게 얘기하듯이 여기 좋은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니 이 형제들이 와서 그 하늘나라에서 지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7절에 말씀한 것과 같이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요셉 때문에 그 형제들이 애굽에서 좋은 대우를 받으면서 같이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좋은 것들이 공급되고 실제로 그 바로는 그 요셉의 형제들이 양을 치는데 아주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자기의 짐승도 맡겨서 왕의 것을 관리하는 그런 직임까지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먼저 가서 많은 고생도 했지만은 그 과정을 통해서 정말 왕의 총애를 받는 그 총리의 지위에 올라 있기 때문에 그 요셉의 아버지나 그 형제들이 그와 같은 혜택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련하신 또 예수 그리스도에게 허락된 이 하나님 나라와 귀한 유산들을 우리가 같이 누리게 되었습니다. 나는 먼지나 풀의 자손이 아닙니다. 운명의 베틀에는 실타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는 영원히 나의 생명의 땅에 머물 것입니다. 나는 우주의 밤의 놀이가 아닙니다. 사람에게 생겨난 우연도 아닙니다. 오히려 위로 날아오르는 불멸의 영혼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계획 안에 있는 내 아버지의 상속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유일한 상속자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까닭에 우리가 좋은 것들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공로 없지만은 또 자격이 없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세워주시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영광과 축복과 또 많은 것들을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담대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것과 좋은 것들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